추석이 지난 어느 한가로운 날, 문득 무작정 걷고 싶은 마음이 일어 집을 나섰습니다. 고덕천을 따라 한강에 이른 후 강변길을 걷다 보니 어느새 팔당대교를 건너 팔당역까지 도착했습니다. 집에서 한강까지는 고덕천을 따라 걸으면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는 거리라 제가 자주 찾는 길입니다. 옆에 비즈밸리가 조성되면서 고덕천이 새롭게 정비되어 점점 더 근사해지고 있습니다. 한강을 만나면 오른쪽 상류 방향으로 걷기 시작합니다. 자전거 길과 나란히 이어져 있어 걷기 좋은 길이 계속됩니다. 강변 쪽으로는 자연스러운 수풀이 우거져 인적이 드문 곳에서는 스산한 기분마저 들기도 합니다. 선동 둔치에는 축구장과 야구장 등 체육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하남 나무고아원을 지나면 오른쪽에 미사경정공원 호수를 끼고 반듯하게 난 한강변 길이 나옵니다. 길 양쪽에 벚나무와 버드나무가 시원하게 뻗어 꽃길과 그늘길을 만들어 주어 많이 사람들이 즐겨 찾습니다. 당정들에는 새롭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 한참을 머물렀습니다. 덕풍천에서 산곡천까지 이어지는 메타세콰이어 길은 또 하나의 명물로 걷기에 이만한 길이 없다 싶습니다. 무작정 걷기 시작한 발걸음은 팔당대교를 건너게 되었고 새롭게 건설되고 있는 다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지친 다리는 팔당역에 도착하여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에 올라타서야 겨우 쉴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삼만 보를 훌쩍 넘겨 지금까지 걸었던 가장 많은 걸음 수를 갱신한 그런 의미 있는 만보만이었습니다.